그래도 나름 일주일 동안 그래도 걸었는데 옛날보다는 걸음이 그래도 괜찮아지니까 기분은 좀 편하지 않았어요?
네, 많이 편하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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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을 느끼고, 느꼈어요? 여기 오시는 분 중에
예,
자기가 옛날에 몸이 너무 안 좋았는데 이제 골프를 치는데 지금 골프를 칠 수 있대요.
예.
뭐라 그러냐면 행복하대요.
아, 그렇죠.
아, 내가 옛날에는 골프를 칠 거라는 상상도 못 했는데 지금 골프를 치고 있다는 게 너무 좋대. 사람이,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지 뭐.
사람이 이제 큰 병 걸렸을 때는 못 걸어 다니고 내 손으로 젓가락질도 못하고 말도 발음도 잘 안 나오고 이게 큰 병의 특징인데 제가 해보니까 그런 큰 병 걸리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자기 건강 뭐 중요하다 말로만 하는 거지 다 돈 걱정이야.
예, 맞아요. 예.
인생 사는 게. 다 이것저것 걱정에 시달리고 살다가 내가 못 걸어 다니고 젓가락질 못하고 말도 안 나오고 소변도 안 나오고 막 이럴 쯤 되면 그때서야 이제 내 건강이 일 등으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산다는 게 그게 사람,
근데 그러다가 내가 그러다가 다시 잘 걸어. 그럼 그때 다들 하는 말이 너무 행복하다고 얘기를 해.
그럼요. 예,
그게 참, 근데 그때서야 그런 얘기 하죠. 내 발로 내가 걸어 다닐 때가 제일 행복한 거다. 그게 경험을 안 하면 몰라요, 그게.
맞아요. 느끼지 못하면 걸어 다닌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지금 선생님 제일 불안한 게 뭐예요? 내가 언젠가는 못 걸어 다녀서 휠체어 타는 게, 이제 선생님이 병을 아니까 선생님 병이 뭐예요?
그렇죠. 그게 가장 무서운 거죠. 아, 파킨슨이요.
파킨슨 병이고 찾아만 보셔도 다 알잖아요. 아, 내가 몇 년 지나면 다들 결국에는 못 걸어서 휠체어 타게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선생님이 지금으로부터 삼 년 후, 오 년 후에 정말 자꾸 넘어지니까 휠, 휠체어를 탄다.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그거에 대한 공포감이 심하잖아요.
심하죠.
그러니까 내가 다들 이제 이 내 발로 못 걸어 다닌다는 것 자체, 내가 정말 마음껏 걸어 다닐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예, 감사한 일이죠.
살면서 잘 못 느끼면서 산다니까, 사실은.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보니까 몰라도 너무 몰라.
음,
그래도 기분 좋지 않았어요? 그 일주일 내내 나름 꽤 걸었는데도 어, 다, 다리를 이렇게 질질 끌고 그러지 않고 그래도 남들이 봤을 때 표 안 나게 내 걸어 다니니까 어, 옛날보다 옛날에 다리 질질 끌고 가고 남들이 다 알아보고 본인도 많이 걷는 게 잘 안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나름 그래도 많이 걸어도 남들이 봤을 때 잘 모를 정도로 바뀌니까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이 정도만 해도 제가 일주만 돼도 정말, 예, 갈 수 있을, 예, 예, 예. 그게 감사하죠. 예, 그 정도만 네.
또 희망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이러면 진짜 오 년 후, 칠 년 후에 또 휠체어 안 타고 지금처럼 걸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희망이 생기잖아요. 이 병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안 되고.
아니, 누가 알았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십 년 전에 파킨슨이라는 병에 대해서 관심이나 있었냐고.
그러니까요. 없었죠.
내가 그 병에 걸릴 줄 상상도 못 하셨잖아요.
맞아요.
참, 이 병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침 맞을게요.
네.
걸리고 나면 그때서는 끝까지 돈이 뭐가 중요해. 아무런 중요한 게 없잖아요. 아, 내가 말도 못하게 되고 음식도 자꾸 못, 못 삼키고 소변 대변도 안 나오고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진료해 보니까 그거 되기 전까지는 어느 누구도 말로만 건강해지는 <laughs> 거예요. 진짜 중요하죠. 아니에요, 진짜.
요거 촬영하는 거 동의하시는 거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여기, 여기까지 나. 박, 여기 위. 박사님 여기 위.
저 얼굴 안 나오는 거죠?
얼굴 안 나와요.
아니, 뭐 여기 진료받는 이 모양을 뭐 찍을 필요는 없잖아요.
이거를 카메라를 위로 했어요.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의사하고 환자가 일종의 이제 수다 떠는 거기도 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면서 이렇게 뭐 서로 간에 대화 나눈 내용들이 뭐 이렇게 진지하고 이런 건 없잖아요, 사실은.
네. 아무튼 좋은, 이 환우들한테 좋은 저기가 좀 저기 했으면 좋겠어요.
크게 얘기해 주세요.
유튜브로. 네. 희망, 희망을 좀 가지고 그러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선생님이 좋아지시는 거지. 응?
네.
좋아지셔서, 어, 좋아지셔서 정말,
좋아지고 있어요. 어. 반드시 <laughs> 회복되리라.
어, 본인이 정말 깨끗하게 좋았을 때처럼 되돌아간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희망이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셔야죠.
기적이죠, 기적. 유지만 돼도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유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만 되는 게 제가
환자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어, 내가 이 년 전보다 나빠졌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뭐 병원이나 인터넷이나 이런 데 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빠진다는 거를 누구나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일 걱정하는 게 내가 사 년 후가 되면 지팡이도 짚고 그래도 넘어지니까 휠체어 타고 뭐 이런 게 두려운 거예요.
저는 그 생각을 저- 처음에 그런 생각을 못 했거든요. 나빠진다는 생각보다 아, 운동하고 약 잘 먹으면 그냥 평생 이 정도면 계속 유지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 처음에 세-, 했던 생각이?
예, 처음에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좀 가고 이러니까 몸이 어,
아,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몸이 유지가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느려지고 좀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두려움이 그냥 오고 그냥.
아, 그럼 생각이 좀 다르신 거죠?
예,
그게, 어, 선생님도 이게 첫 경험, 첫 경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생각이 대부분의 생각 중에 하나인 게 처음에 딱 진단 나왔을 때, 아, 내가 이 상태로만 유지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내 생각대로 세상에 안 돌아가잖아요. 저도 살아보니까 제 생각대로 세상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도 처음에 이 병에 대해서 잘 모르셨으니까 이 병을 처음에 걸렸을 땐 아니 뭐 이 상태로 유지하면 되지 뭐 이게 내 생각이잖아요.
몰랐죠. 예, 예, 예,
의외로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예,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 생각과는 상관없이 더 나빠지는 걸 느끼셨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느껴지죠.
어, 어, 어떤 게 점점 더 안 좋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음, 먹, 걸음걸이가 좀 더 힘들어지고, 예, 그리고 좀 느려지고 좀, 좀 그런 상태가 지금 되고 있어요.
걸음? 걸음이 힘들어졌다고요? 걸음이 느려지고.
그래서 막 이제 그 자료 찾아보니까 자꾸 이게 나빠지는 거라 이게 저기더라고. 저는 그 생각을 처음에는 안 했는데
그러면 처음에는 점점점 나빠진다는 건 몰랐다는 얘기예요.
몰랐어요. 저는 사실은 그냥 이게 그 뭐지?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일반인들 입장에서 파킨슨 병이 뭐 점점 점점 나빠진다는 거 아는 사람이 어딨어요.
몰랐었죠, 진짜. 정말 저는 약 잘 먹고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조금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다가 점점 점점 나빠지니까 그때서 이제 인터넷 찾아보고 하면서 아니구나, 이 병이 점점 나빠지는 병인가를 나중에 하신 거네.
예, 그래서 예, 예, 네,
내 몸이 점점 나빠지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음, 그래도 좀 늦게 하신 거예요.
그렇죠.
요즘 분들은 인터넷 많이 보시니까 처음부터 아시는 분들도 많죠.
침 맞고 있어요.
그 나빠지는 게 다리 끌리는 거, 다리가 느려지는 거,
약간씩 진동이 좀 느껴지는 거예요. 약간 진전, 진전,
진동? 진동, 진전. 진전 어디서 느껴졌어요?
진전.
다리에서, 손에
약간 다리죠. 약간 가만히 긴장이 되고 이러면은 조금 다리 같은 데가요.
떨린다는 거?
그죠. 나만 느낄 수 있는 거.
음, 본인이 이제 느낄 정도의 그 떨림이 이제 느껴지는 거.
예, 예,
초반에는 그렇게 별로 없었는데 시간 지나니까 생겼다는 거죠.
예, 예. 제일 저기 하는 게 좀 느려지, 행동이 느려지고 집안일하는 게 좀 버겹더라고요.
그걸 본인이 느꼈어요. 아, 내가 집안일 하고 그러는데 이게 뭐야?
저가 느끼죠, 저가.
옛날보다 이렇게 내 동작이 느려지는 걸 스스로 느낄 수 있었어요?
예, 예, 예. 제가 느껴지죠.
그럼 동작 느리다는 거 느꼈고, 그때 이렇게 내가 어, 옛날보다 동작이 느려진다는 걸 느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선생님이 속에 그 마음은 어땠어요? 그 느낌은, 감정은? 그냥, 아, 그냥 겁이 났어요?
겁이, 겁이 난 거죠, 일단. 예.
그냥 이게 뭐지? 왜 이러지가 아니라, 어, 이제 겁이 좀 났다는 거.
그때 다 보니까 이게 나 점점 나빠지고 점점 이제 걸을 수가 없어지고 이제 예, 휠체어도 타야 되고 너무 그냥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이제 인터넷 찾아보고, 아, 이 병이 점점 나빠지면서 나중에는 휠체어 타고 더 말도 안 나오고, 막 더 동작도 더 심해지고, 그러면서,
예. 그전에는 그렇게 얘기 들어서 얘기는 들었지만은 설마 내가 그렇게까지 되리라 생각은 저는 안 했었고, 예.
음, 아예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니시네. <laughs> 아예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니고, 이게, 이게, 저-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예, 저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전형적인 파킨슨 환자분들이 다 첫 경험이지 뭐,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경험 아니잖아요.
예, 그쵸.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똑같은 심리가 뭐냐면, 나는 이겨낼 수 있을 거다.
예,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내가 좀 신경 쓰고 집중하면 떨리는 거 안 떨리게 할 수 있어. 내가 집중하면 다리 약간 이렇게 끌면서 걷는 거, 내가 신경 쓰면 다리 안 끌고 걸, 걸을 수 있어.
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초반에, 파킨슨병 초반에는 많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없을 것 같아요?
많을 것 같아요.
초반에는 많아요. 아, 나, 내가 요즘 신경을 치료하시면서 조금 증상이 호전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아니야, 내가 그냥 집중하고 신경 쓰니까 들 걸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현실적으로는 병 자체가 내가 아무리 집중을 하고 안 떨려고 해도 떨리는 거예요, 이게. 내 의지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그 질병은 맞아요.
근데 시간 지나니까 그렇다는 거를 이제 인식을 하신 거네.
맞아요. 예, 예.
참 안타까운 거죠, 이게 사람이. 내 몸을.
제 나름대로 의지가 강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운동도 했었고, 그냥 그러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은 이 병 진단받기 전에 운동 열심히 하셨어요?
했었죠, 운동을.
아,
아무튼 뭐, 기본적으로 뭐, 산에도 다니고 그냥, 예, 나름대로 그냥 했는데,
아, 산에도 다니시고. 몸 관리 나름 하셨네요, 그러면?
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게, 그러면 나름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몸 관리 하셨고, 그리고 이거 진단 나온 게 몇 살 정도에 이게 진단 나왔어요?
육십 하나요.
아, 육십일 세.
예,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많이 이게 진단받는 평균 나이가 얼마인지 아세요?
육십 대라고 그러네요.
맞아요. 육십사 점 오 세, 한 육십오 세 정도가 대한민국에서는 이 가장 많이 진단받는 평균 나이예요. 그때 이제 많이들, 그 나이대에 가장 많이들 진단이 나와요.
저는 그거에 비하면 좀 빨리 온 것 같아요.
빠른데 여기 오시는 분들 보면 예를 들어서 연세가 칠십에 진단받는 분도 있어요.
예, 예,
그럼 이게 평균이 육십오 세를 맞추려면 나 칠십에 진단 나왔어. 이런 분들이 있다면 평균 육십오를 맞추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육십에 진단 받는 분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평균이 육십오 세니까 평균이 뭔 의미인지 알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칠십에 진단받는 분이 있어요.
음,
그러면 칠십에 진단받는 분이 있으면 평균 육십오를 맞추려면 육십 세에 진단받는 분도 있어야 이게 서로 육십오 세 평균이 나온다고.
어, 맞아요.
이해하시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평균보다는 조금 빠른 거예요.
약간, 음,
약간 빠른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오십에 나이 오십이면 젊잖아요. 진단받는 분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간혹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예, 예.
물론 많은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잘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안 받아들일 것 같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안 받아들여. 그러니까 선생님도 육십 대 초반에 이거 파킨슨 병이라는 얘기 나왔고 잘 이렇게 실감이 안 났잖아요.
그렇죠. 힘들었죠, 마음이.
오십 대 초반의 분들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여기 와서 저한테 짜증내는 분들 많아요. 진단은 대학병원에서 받아, 받았잖아요.
아,
그것도 한 군데가 아니야. 두 군데 뭐 대학병원 가서 받았어요. 여길 또 왔어. 근데 나한테 짜증, 거기서 아무 말도 못 하다가 여기 와서 짜증내는 분들 의외로 많아요. 뭐라고 짜증내는지 알아요? 이게 맞는 얘기냐고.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나이하고 상관이 없.
이거 나이 드신 분들이 <laughs> 걸리는 병인데 나같이 이렇게 젊은 사람이 걸리는 경우가 있냐고.
아,
그래서 나한테 째려봐요. 그래서 아, 갑자기 <laughs> 나한테 이렇게 화를 내지? 여기 오시는 분 중에 나이 팔십에 연세가 팔십이 돼서 진단받는 분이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예, 있죠.
없을 것 같아요? 있죠. 나이 팔십에 진단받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 평균 육십오를 맞추려면 팔십인 분이 진단받으셨으면,
십오 년이에요.
그죠? 십오 년 빨리 진단받는 분도 있어. 이게 평균이 맞는 거예요.
예, 예,
팔십에 진단받는 분이 있으면 나이 오십에 진단받는 분도 있어. 이게 육십오가 맞는 거예요. 이해하죠?
예, 예.
실제 오십 세에 진단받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빠르긴 하다.
지금 여기 오시는 분 중에 마흔여덟에 지금 진단받은 분도 있어요. 그럼 그분이 젊잖아요.
예,
남자분인데 젊잖아요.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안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안 받아들일 것 같아요.
안 받아들이지.
예,
그분 안 받아들여.
그럴 것 같아요.
진단은 다 받아놓고 여기 와서 첫날 한 시간 이십 분을 상담을 했는데 결론은 자기가 안 받아들여. 진단은 받았는데. 근데 지금 상태가 어떠겠어요? 손떨림이 너무 심해. 선생님 떨림보다 훨씬 심해. 근데 본인이 그 상황을 안 받아들여요.
본인만 음, 확신이 되면 받아들이는 게 저긴데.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진단이 나오면 안 믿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근데 지금 그분이 한 세 달 되셨는데 두 달째 되니까 본인 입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올 때마다 물어볼 거 아니에요.
예,
받아들이는 게 더 좋다라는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안 받아들이면 치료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두 달째 되니까 자기가 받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좀 빨리 저기 하신 분들은 좀 치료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요? 받아들이면.
그렇죠. 근데 안 받아들이는 분들은 치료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오히려 좋아질 수 있는 시간을 놓치는 분들 많아요. 이분이 한 두 달 되니까 어, 자기 이제 받아들인다. 어차피 대학병원에서 진단 받았는데 두 달 되니까 왜요?
예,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더라? 자기가 손만 떨리는 게 아니라 다리도, 다리도 걷는 게 이렇게 끌고 불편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손 떨림만 있는 게 아니라 다리도 이제 끌고 불편해지는 걸 보니까 더 나빠지고 있는 걸 본인이 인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건 아무리 봐도 파킨슨 병이 대학병원에서 진단한 대로 맞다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 받아들이더라고. 근데 그래도 백 퍼센트 받아들이지는 않아요. 젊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대부분 큰 병의 경우에는 첫 단계가 뭐냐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어, 진단을 받았어도 그거에 대해서 부정을 해요.
예,
그게 첫 그 큰 병을 이제 진단 받았을 때 환자의 심리예요.
맞아요.
음, 그래요. 그게. 근데 빨리 받,
진행이 좀 늦지 않을까요? 빨리 저기 하신 젊으신 분들은? 똑같은가요, 진행은?
아, 진행, 아, 이, 이 질문을 많이들 하세요.
예,
지금 선생님이 하신 이 질문이 의외로 뭐라 그러냐면 젊은 사람이 이게 진-, 파킨슨병 걸리면 나이 드신 분들 파킨슨병 걸린 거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있죠?
예.
젊은 사람들이 더 빨리빨리 진행이 되죠? 나이 드신 분들 좀 늦게 진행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어요. 근데 선생님도 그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하는데, 예, 젊으신 분들은 좀 천천히 진행되고, 예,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빨리 것 같고, 예, 그게 아닌가.
반대로 어떻게 해요? 아, 젊은 사람은 천천히 진행되고 나이 드신 분들은 빨리빨리 진행되고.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빠르고 젊은 사람은 그래도 기운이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진행이 느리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제 암 환자에 대한 상식이 암세포가 젊은 사람은 빨리빨리 퍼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좀 퍼지는 속도가 느리다는 얘기 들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또 그거 생각해서 젊은 사람이 좀 빠르고 나이 드신 분은 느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선생님처럼 젊은 사람은 기운이 있으니까 좀 느리게 진행되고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제 많이 기운도 없고 약하시니까 빨리 진행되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있는데 제가 쭉 보니까 그 차이 없어요. 없어요. 아, 그 차이는 별로 없다.
어,
없다. 어쨌든 지금 여기서 치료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삼 개월 지났어요.
삼 개월?
예.
삼 개월 하시니까 삼 개월 전 여기 치료 여기 와러 치료하러 왔을 때하고 지금 삼 개월 지난 지금하고 어때요?
많이 다르죠, 그냥. 일단 걷는 게 일단 편해졌고, 예.
뭐가 달라요? 걷는 게 편해졌고
그리고 이제 좀 자, 자신감이 생겼고,
자신감 생기고, 자신감 왜 생겼어요?
이제 나, 나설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긴 거죠, 좀 이제.
아, 좀 느낌이 들어요?
예.
아, 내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예, 좋아질 수 있다는, 예, 맞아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그런 얘기 했을 때,
사실은 뭐, 그냥 유지만 돼도 좋겠다 생각했는데 자꾸 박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치료될 수 있다고 얘기해서.
아, 더 좋아질 수 있다, 더 좋아질 수 있다 얘기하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처음에는 잘, 아, 믿음이 없었죠.
안 믿어졌죠, 그냥. 예, 예, 예.
남편분도 믿지 않으셨고. 근데 지금은 좀 좋아졌다는 걸 느끼시죠?
느껴지죠. 그러니까 누구, 누구 도움 없이 혼자서 그냥 버스 타고 전철 타고 혼자 와가지고 치료받고 가는 게 너무 감사하죠.
치료 잘,
어쨌든 어디를 가도 그냥 혼자 다닐 수 있는 게.
전에 혼자 상태 안 좋았을 때는 버스 타고 지하철 오르내리는 거 어땠어요?
좀 겁은 났죠. 좀 미리 일어나야 되고 조금 긴장이 됐었죠. 어디 가려고.
미리 일어나야 되고 긴장하고 버스 계단 올라가거나 지하철 계단 올라갈 때 어땠어요?
긴장을 좀 많이 하게 됐죠. 예. 불안하긴 하죠. 그냥 혹시, 예, 그런 게.
불안하고. 그러면 이제 난간이나 뭘 잡아야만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건 아니죠.
아직 그런 거, 예, 지금 그런 건 없어요.
선생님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몇 기라 그랬죠? 첫 이 기라 그랬죠.
이기요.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파킨슨 환자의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네.
초, 중, 말로 하면 나름 초반에 해당된다고 얘기를 했죠.
정말, 예, 예. 예, 예, 예.
진단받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이요.
진단받은 지 삼 년 되셨고 제가 처음에 오셨을 때 이 정도면 초반이고 이 점 영에 해당된다 얘기했죠.
예, 예, 예.
이때가 좀 치료하기가 나름 좋은 시기다.
예,
열심히 하면 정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그때는 사실은 별로 믿어지지 않으셨던 거고 <laughs> 남, 남편은 그때 들어오지도 않았죠.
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가 내중에는, 아, 이거 괜찮네.
밖에 있고.
이거, 이거 빨리 저기 치료하면은 이거 완치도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네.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지금 늘어요. 두 번씩 얼굴이 지금.
지금 두 번, 아, 이제 처음에 한 번씩 오다가 좀 효과가 있고 좋아지는 걸 느끼니까 두 번으로 이제 다시 이제 본인이 늘리신 거고.
예, 예, 예.
지금이 치료하기 좋아요. 초반에.
감사해요. 아무튼 박사님 만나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선생님 좋아지시면 뭐 저도 보람이 있는 거죠. 심리가 중요해요. 자기 심리. 좀 불안하고 이럴 때 있지 않았어요?
예. 있었죠. 초반에는. 예. 긴장이 나고 어디 가려고 하면 긴장을 그렇게 많이 되더라고요. 그냥.
어디 가려고 그러면 긴장을 한다.
예.
왜 긴장을 해요?
그럼 저도 모르겠어요. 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이거 학습하고서부터 긴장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또 불면증 같은 것도 좀 생겼는데 그런 게 요즘은 없고.
아, 처음에 진단받고 불면증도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가려고 그러면 벌써 내 마음이 긴장되고, 긴장되는 이유는 어디 갔을 때 동작이나 걸음이나 이런 게 이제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것, 그런 것 때문에 제한이 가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예,
불편하니까 남들이 알아보는 것도 싫고, 대화를 하면 남들이 친했던 친구들이 알아보는 거 너무 싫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싫죠.
그래서 일부러 동네에 아는 분들 모임이나 친했던 친구들 모임 같은데 딱 진단 나오고 남들이 알아볼 정도의 이런 동작이 불편한 게 있으신 분들이 모임 다 끊었다고 그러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한동안은 저도 혼자 운동할 때 사람 없는 곳을 조금 이렇게, 물론 코로나도 있었지만은 좀 없는 곳을 좀 택해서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일부러 좀 싫은 거야.
일부러 남이 남들한테 보여주는 게 싫으니까 일부러 이제 남들 없을 때 가서 이제 좀 운동하시고,
그냥 보여지기가 싫은 거야. 예, 예. 없는 곳 조금 뜸한 곳에 가서 그 운동을 좀 걷기 좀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일부러 사람 없는 곳으로 다니고. 근데 그게 이해되는 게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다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이해가 돼요. 예.
그러면서 오시는 게 그게 이제 쌓이면서 우울증이나 우울감이 좀 있는 분들이 이제, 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불면증도 같이 생기고 그래요.
음,
그것 때문에 이제 걱정이나 신경을 많이 쓰시니까. 선생님 약간 불면증이 오셨었나요?
예, 지금은 사라져가지고 잘 자, 예, 예.
지금은 이제 불면증 없어졌어요?
잘 자요, 그냥.
그래서 이제 진단받으면 심리적인 게 불안해지고 이런 게 또 같이 이제 끼, 끼기 때문에 이런 심리적인 것도 잘 관리하고 이것도 잘 치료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우울감도 이제 가라앉히고 자신감도 다시 생기고. 지금은 얼마 전에 모임 갔다 오셨다면서요?
예, 오늘도 지금 어디 가야 돼요. 지금 친구 만나서요.
친구 만나러 가요?
네.
지금은 친구 만날 때 좀 긴장 안 돼요? 괜히 그 없어졌어요?
그거는 없어졌어요. 예.
왜, 왜 없어졌어요? 전에는 친구 만나,
치료받으면서 <laughs> 없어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만나도 좀 편해졌어요?
편해진 것 같아요, 마음이. 예, 예, 예.
요즘은 친구분들이 잘 못 알아본다면서요?
그쵸. 저번 주에 만났는데 친구, 너 다리 이상하게 안 걷는데 전에는 좀, 너 이상하게 걸어. 너 아니요 했더니, 그 나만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그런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이제. 열심히 치료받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가 제일 기분 좋지 않아요?
그렇죠.
친구들이 너 옛날에 이상하게 걸었어. 근데 이젠 괜찮다, 잘 걷는다 이런 얘기 들으면 그 말이 제일 기분이 좋으시죠.
예, 예.
저도 이렇게 한 이십삼 년 하다 보니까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내가 내 발로 자유롭게 걸어 다닐 때가 제일 행복한 거다.
아, 맞아요. 이게 걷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정말 눈도 중요하고 이러지만은 다리가 정말 그렇게 중요하죠.
그 생각이 지금도 항상 들어요. 전에 여기, 여기 뭐지? 송도에서 오시는 여자분이셨어요.
예.
근데 가정주부인데 걱정 불안이 자기는 항상 많으셨대.
아,
그래서 항상 뭐 이렇게 미래에 대한 걱정도 하고 뭐 그러니까 생기지도 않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그런 이제 성격들이 있잖아요. 근데 자기가 파킨슨이 걸린 거예요.
예, 예,
걸리니까 걸음이 잘 안 돼.
예.
그러니까 본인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 길에 걸어 다니는 그 바쁘게 막 걸어 다니는 사람을 붙잡고 얘기하고 싶더래. 당신 아무리 지금 걱정거리가 많아도 그거 절대 걱정하지 말라. 당신이 지금 당신 발로 이렇게 걸어 다니는 이 순간이 행복한 거라고. 갑자기 그분이 여기서 하시는 말이 길에서 막 걸어 다니는 그 사람들한테 가서 해주고 싶은 말이 당신 지금 행복한 거라고.
맞아요.
당신 발로 지금 걸어 다니는 이 순간 행복하, 행복한 거라고. 아무리 걱정이 많아도 그거 걱정하지 마시라고. 자기가 파킨슨 걸리고 걸음이 안 되니까 자기가 옛날에 그렇게 막 생기지도 않은 걱정 막 하고 막 예민하게 이렇게 반응하고 이랬던 것들이 생각이 달라지더래요. 어, 그거 걱정거리 아니다.
그렇죠. 아,
어, 그거 걱정거리 아니다. 너가 아무리 걱정이 많아도 당신 발로 걸어 다니면 너 진짜 행복한 거다. 그 얘기를 이 길에 가서 내가 하고 싶더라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 듣고 저도 아, 이게 정말 맞는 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하여튼 열심히 치료하세요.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